자, 관중 여러분 그리고 우주님들 잘 들어주세요. 내일은 경기가 오전 11시부터 6체급 그리고 오후 3시 정도나 2시 정도부터 6게임, 그래서 도합 12경기입니다.
예, 먼저 들어온 소가 꺽비호, 이어 들어온 소가 진이입니다. 진이. 예, 꺽비호는 전라북도 완주군, 진이는 경상북도 청도군에서 온 소입니다. 예, 진이의 성. 이럴 때 이제 진이는 머리 먼지도 안 털고 4강 진출을 했습니다. 머리 먼지도 안 털고 4강 진출입니다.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힘차게 박수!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